이번 전시는 맺어지지 않는 매듭으로 다른 세계를 사유하기 위해 총 세 분의 작가님을 초청하였습니다.
다른 세계를 우리가 항상 열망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왜 다른 세계를 열망할까라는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미라입니다. 저는 감정을 관찰하고 제가 느끼는 감정이 어디에서 왔는지, 어떠한 요인들로 인해 형성되었는지 찾아보고 기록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감정은 대부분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하지만 사회 맥락 안에서 어떻게 해석되고 또 치부될 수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의식과 무의식의 틈에서 자라나는 이미지와 이야기들을 주로 검은색의 재료로 다루고 있습니다. 또 일상과 가상의 경계에서 어, 불편하고 어긋난 상황들을 고의적으로 연출해서 드로잉과 드로잉 애니메이션의 매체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번 작업을 할 때마다 달라지기는 하는데 최근에는 그 제가 연출한 상황 안에서 저 스스로도 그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실을 염두에 두고 있지만 그것이 진짜 현실인지 또 비현실인지 헷갈릴 수 있도록 그런 이야기들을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요하게 등장하는 뭐 문이나 구멍 이런 것들은 다른 차원으로 이동이나 호기심 같은 의미를 담고 있긴 하지만 제 그림 안에 등장하는 수많은 도상들이 각각 다 의미를 가지고 있진 않, 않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뭐 경험을 그림에 담고 있진 않고 불편하고 좀 어긋난 상황들을 연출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감정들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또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되면 그것들을 조금 덮어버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제 작품 안에서 우리가 일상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감정들을 감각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을 넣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과 설치로 작업하고 있는 신정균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저라는 개인과 그리고 사회가 교차하는 지점에 관심을 두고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저는 일상 속에서 존재하는 불안과 그것과 관련된 사건들이 어, 각자의 관점에 따라서 어떻게 다르게 해석되는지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어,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겨지지만 엄연히 사회 곳곳에 숨어있는 그런 지점들을 어, 다시금 비춰보는 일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작업을 하게 될 때 멀리서 뭔가 제 소재나 이야기를 찾아낸다기보다도 제 주변에 있는 것으로부터 그걸 좀 찾아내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흩어져 있는 것들을 모으는 과정부터가 작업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업에 대해서 이제 수집과 조사를 진행하게 될 때 뭐 그것이 아주 전문적인 것이 아니라 좀 어설픈 부분, 좀 그런 지점에 집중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다 보면 어, 그 애매한 지점들을 메꾸기 위해서 좀 가상의 요소들을 더해지기도 합니다. 제 작업의 많은 부분들이 실제 경험이나 사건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지만 그것의 목적이 뭐 정보를 전달한다거나 어, 사건을 뭐 보도하고 이런 것과는 분명 차별화된 지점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뭔가 어설프게 발생한 지점들, 어서, 어색하고 좀 이상한 부분들의 간극을 오히려 활용하는 것이 제 작업의 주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작업은 그 일상과 일상 아닌 것의 간극을 더 부각시켜서 좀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어, 제 작업의 목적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저희 작업은 일상세계의 경계 영역에 존재하는 빛과 소리와 기억 등 보이지 않는 징후와 감각에 관심을 두고 이를 변화, 생성이 충만한 신비로운 세계로 전환시키는 공간 설치, 퍼포먼스, 나레이션, 영상 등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의 작업 같은 경우는 어, 하나의 개별적인 작업이라기보다는 통합적인 어떤 하나의 공간 안에서의 서로서로 그 작업들이 관계를 맺는 연결, 연결되는 상호 관계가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어, 이 작업들이 스치고 지나치면서 어, 이를테면 우리가 늘 뉴스에서 우연히 접할 수 있는 백 년 만에 한 번 있는 개기일식이라든지 어, 오백 년 만에 한 번 있는 밤하늘에 펼쳐지는 우주쇼라든지 어떤 이런 흥미로운 우주적인 사건들을 상상하면서 어, 어떤 관객들의 마음속에 창의성이 열리는 순간들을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어떤 조형적인 사건으로서 기억할 수 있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주로 공간을 통해서 상상을 하고 공간 어딘가에 작업을 배열하고 놓인 위치를 가지고 작업에 들이우는 빛이라든지 작업을 어떤 관통하는 어떤 바람이라든지 그러니까 미세한 우리 보이지 않는 요소를 통해서 그 공간 안에서 상호작용하는 것들을 어, 계속 염두하면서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지금 어, 어떤 보시는 관객분들이 어떤 하나의 독립적인 작업을 본다기보다는 벽면에 설치된 작업과 뭐 스탠딩으로 어떤 지금 놓인 이 오브제들, 그들과의 관계 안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추적하고 그 안에서 우리 주변에 존재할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흥미로운 또 다른 요소들을 함께 발견하고 찾을 수 있는 즐겁게 이 공간을 경험하는 어떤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맺어지지 않는 매듭 전시는 다른 세계를 향한 다층적인 접근을 보여주는 전시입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잘 맞물려가는 톱니바퀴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다양한 틈이 존재하고 그 틈은 가상과 실재, 인간과 비인간, 재난과 분쟁 등 매우 불온전한 형태를 띱니다. 현실에서 발생하는 모순은 이 틈에서 시작되고 우리는 이 틈으로부터 다른 세계를 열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항상 다른 세계를 열망할까라는 질문에서 이 전시는 시작되었습니다. 본 전시는 이제 다른 세계를 향한 다, 다층적인 접근을 보여주고 그 가운데서도 현실과 다른 세계의 교차점에 있는 지점을 보여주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세 작가가 만들어낸 세계를 거닐면서 다른 세계를 통해 현실 이면에 있는 지점을 볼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과 다른 세계를 매듭지으려고 할수록 매듭지어지지 않는 간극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어, 다른 세계를 그냥 완전한 다른이라고 보지 않고 그 다른을 통해서 현실과 우리가 항상 열망하는 세계의 지점을 같이 포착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작품을 보면은 다 영상, 설치, 평면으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하나하나 보면은 인간과 비인간의 경계를 보여주기도 하고 가상과 실재를 보여주기도 하면서 현실과 그 이면에 있는 어떤 이데올로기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공통점들을 하나씩 살펴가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다른 세계는 무엇인지라는 고민을 하면서 전시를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